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. 오늘, 오늘 할 게임은 오징어 게임 투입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Let's do it! Let's go! 이게 뭐지? 아, 일 인칭. 이건 달리기네. 나 이, 저 이 게임 처음 해봐요. 근데 다른 오징어 게임은 다 해봤는데 이것만, 이것만 안 해봤어요. 근데 진짜 오랜만이에요. 그 제가 왜 못 찍었냐면 제가, 제가 찍기 싫은 게 아니라 그 이게 액정이 깨져서 지금 가끔 찍고 있어요. 이해하셨죠? 이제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, 기대된다 이거. 오, 사, 삼, 이, 일, 고! 아, 근데 제가 오인 육각을 잘 못해요. 오인 육각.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거는 둥글게 게임이요. 짝짓기. 어, 안 타요? 뭐야? 음성 채팅 잠금 해제? 필요 없어. 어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나. 오, 간다! 간다! 멈춰. 잠깐만, 소리가 너무 작은데? 베이나이. 어? 오, 아슬. 막 가면 안 돼. 오, 아슬. 가자! 예! <laughs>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이지한데? 삼, 이, 이 분 탈락? 왜 늦게 왔어? 이번에 전등 끄기. 동맹.
동맹? 동맹인가? 아니, 아닌가? 동맹이다. 오, 야, 저거 왜 사신 낫을 들고 있어? 저거 진짜, 저거 진짜 잔인, 저거 진짜 잔인한데? 어, 뭐 하세요? 아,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. 저 죽어요. 아, 저 죽, 죽기 싫어요. 빨리, 아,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. 동전 나이스. 일로 와! 일로 와! 어, 잠깐만, 체력, 체력. 으, 오지 마! 어, 안녕? 어딨어? 여기 있다. 아, 저거 왜 사신 낫을 들고 있어? 저거 진짜 잔인한데? 오케이. 바로. <laughs> 제발 한, 아, 까비. 잠깐만, 여섯 개의 다리가 아니라 다섯 개 다리 아니에요? 오, 이번 게임은 오 인 육각 게임입니다. 근데 오 종 경기입니다. 일 번 딱지치기, 이 번 비석치기, 삼 번 공기놀이, 사 번 팽이 돌리기, 오 번 제기차기입니다. 각각이, 각각 십 미터 앞에 뭐라고 해야 돼? 그냥 넘어갈게요. 오, 가자. 야, 이거 잠수 타면 안 돼. 잠수 타면 우리 다 죽어. 어, 나 공기놀이 잘 못타, 잘 못하는데? 뭐야? 오케이. 나이스. 이번 제 차례입니다. 어, 뭐야? <clears throat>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아, 뭐야. 아, 이렇게 하는 거였어? 오케이. 빠르게. 가자. 아, 잠깐만. 일 분 남았어. 내, 나 때문에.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우리 팀! 야, 사십오 초 남았어. 사십오 초. 빨리! 빨리, 제발. 제발. 이러다가 다 죽어. 제발 빨리 줘.
제발 삼십 초 남았어. 빨리 좀. 어, 시간 낭비. 어, 진짜 빨리 제발 제발 제발. 야, 잠수 타는 거. 야, 저, 야, 진짜 잠수 타는 거 아니야? 빨리 빨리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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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제발 제발 제발. 십오 초 남았어. 제발 빨리 좀. 빨리 십 초 남았어. 오케이! 오케이! 성공! 나 좀 이상한 사람이잖아요?